여러분, 타코아끼를 아십니까? 전 타코아끼님 팬 유튜브를 하고 있는 논공이입니다. 지금부터 타코아끼님을 덕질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들 우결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솔직히 도파민 폭발하는 영상은 못 참긴 하죠. 저의 티엠아이를 말하자면 이 핑구랑 타코아끼랑 우결하는 거 보면 가끔씩 그림 그려서 눈꼬미 친구들에게 자랑합니다. 그럴 만큼 우결 응원합니다. 하지만 진짜 덕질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꽥꽥 탐험대를 좋아해서? 음, 꽥꽥 탐험대도 좋긴 합니다. 하지만 그 이유는 아닙니다. 이유는 타코아끼님 노래 보고 반했습니다. 타코아끼님이 노래할 때 목소리 진짜 좋더라고요. 타코아끼님이 노래로 절 꼬셨어요. 이백 퍼센트 노래가 진짜 못 참아요. 크리스마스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자, 타코아끼님 덕질하는 이유를 보았습니다. 타코아끼님 많이 좋아해주시고 전 타코님 영상이나 제 영상에서 많이 봐주세요.